워홀 간 플로리스트 맥퀸 플라워 플로리스트
그 이름이 수강료가 얼마? 온 목적이 그거지. 워홀도 하면서 그 플로리스트
하려고. 인턴도 오래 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일도 해서 경력도 만들어.
되게 딱 적합한 그런 비자다.
응, 딱 좋은 그거였어.
그 코스가 한 달? 한 달 코스?
코스는 학원 코스는 딱 한 달.
한 달 그 이름이 뭐라고 학원이?
맥퀸 플라워
맥퀸 플라워. 이게 뭐 유명한데요?
진짜 유명해요. 한국에서 진짜 유명하고 한국에서 진짜 많이 와서 지금 맥퀸 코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어. 어, 진짜 코리아가 따로 있어?
코리아가 따로 있는데 이게 또 대충 듣기로는 맥퀸을 한국 사람이 인수를 했대요.
아,
돈이 많으셔서 인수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맥퀸 코리아를 냈고 근데 수업을 지금 할지 말지는 왜냐면 거기에서 수업을 하면 아마 영국에 오는 사람이 없어지잖아요.
음,
한, 진짜 대부분이 한국인이에요.
음, 음.
유럽 저 수업할 때는 팔십 퍼센트가 한국분이었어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두 명, 한 명이 홍콩에서 왔고,
가르쳐주는 사람들은 영국 사람들?
음, 다 영국분이에요.
다? 그냥 학생들만 한국 사람들?
그래서 한국 사람.
음,
근데 또 다음 기수 보면 팔십 퍼센트가 외국인이었고 한국분이 두 분밖에 없었대요.
음.
그러니까 약간 그 시간 그때 신청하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래? 아, 어, 그렇구나.
근데 저 수업할 때는 팔십 퍼센트가 한국.
수강료가 얼마라고 한 달에?
수강료 진짜 비싸요. 돈 천만 원입니다.
네가 팔백이라고 해서 나 팔백 파운드인 줄 알았잖아.
한국 돈으로.
한 달에 팔백 파운드.
<laughs> 아니에요.
그 정도면 괜찮네 싶었는데 팔백 파운드가 아니고 팔백만 원입니다.
진짜 돈 천만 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laughs> 진짜 큰 돈.
얘, 얘 있는 집 자식이야 이거.
아니에요. 벌어서 학원비로 다 썼어. 그냥 워홀 비자 아니고 그냥 오시는 분들은 한 달 에어비앤비 여- 예약을 하고 한 달 수강료 미리 한국에서 내고 그다음에 한 달 동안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돈이 천만 원 좀 더 넘고 온 김에 한 달 있는데 왜냐면 수강료가 팔백에서 구백 대였고 구백만 원 한국 돈으로.
뭐야, 한 달 있는데? 와. 수강료만 거의 천만 원이다. 음.
그러고 에어비앤비 한 달 예약 풀로 해야 되고 그러고 먹고 먹고 교통비도 써야 되고 온 김에 놀러도 다녀야 되고.
와. 그지. 한 달에 천오백 원 있어야 되겠다.
어, 어.
진짜.
그래서 솔직히 수업을 듣는 분을 보면 대부분 연령이 나이가 많아요.
좀 약간 돈 좀, 목돈 좀 모아놓고.
모아가지고 오시는 자기 가게가 있으신 분도 있고 아니면은 거의 근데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사람 못 봤어요.
그지. 음,
대학을 졸업한 후에 직장을 조금 다니다가 약간 커리어 변경하고 싶을 때 많이들.
음, 음. 근데 그 타이틀이 되게 도움이 돼? 그 맥킹 플라워.
근데 이제는 그러니까 예전에 한 삼 년? 오 년 전에는 그것만 있어도 좀 도움이 됐는데 지금은
음. 요즘은 진짜 속된 말로 개나 소나 다 있어?
이게 이게 이것마저 없으면 뭔가 싶은 한국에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야, 그런 거? 와, 이거마저 없으면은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어떤 분도 봤냐면 맥퀸이랑 까뜨린이라고 프랑스에 있는 학원 있어요.
아, 진짜 그놈의 스펙이 뭐라고.
거기가 진짜 유명하거든요.
음.
그래서 맥퀸, 까뜨린, 런던 플라워 스쿨 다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억 넘을걸요? 맞아요.
거의 프랑스를 얼마나 해?
프랑스도 일주일 코스가 이백?
일주일에 이백?
음, 그 정도 돼요.
비슷하네. 거의 한 달이면 팔백?
그 사로 나눈 거로 비슷해요. 딱 일주일 코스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진짜 비싸.
제일 비싼 것 같아.
그냥 꽃 재료도 있고 하니까
영국에서. 무슨 클래스. 근데 재료는 진짜 아낌없이 다 퍼주지.
아낌없이 다, 다 줘요.
다 퍼주지.
그리고 어차피 더치에서 오니까 네덜란드에서 바로 진짜 택배로 바로 오니까 그 다음 아침에 그냥 온대요.
음,
그러니까는 꽃 종류도 진짜 많이 쓸 수 있고 그리고 약간 규모 큰 작품도 할 수 있고 한국에서 수업을 많이 들어봤는데 한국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좀 작게밖에 못 하는데 그래서 수입꽃은 비싸니까 더 못 쓰는데 여기는 꽃은 마음껏 쓸 수 있고 규모 크게도 많이 하고 그리고 장점이 원래 인턴십이었거든요.
음, 음, 음,
맥퀸 장점이.
어, 어.
근데 이제 안 해요. 이제 인턴십이 없어요.
너 때가 마지막이야?
제 때 이후로 인턴십이 없어졌어요.
와, 워홀지로서 런던의 매력?
음, 일단 저는 플로리스트가 되고 싶은 분이라면 이게 진짜 정보가 없어요.
아, 그럼.
플로리스트 관련돼서 학원에 대한 정보는 차고 넘치는데 워홀 간 플로리스트 이런 주제로는 많이 없거든요.
아, 그래? 어, 어.
근데 사 <laughs> 그래서 자신이 약간 좀 그쪽으로 일을 하고 싶어.
세계 최초 아니야? <laughs> 런던.
나는 어차피 솔직히 이제는 다 그렇게 학원에서 수료하는 거 아니까 나는 진짜 실제로 현장에 와서 다양한 꽃을 만져보고 그리고 좀 거기에서 일도 하면서 경력을 쌓고 싶어라고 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데보다는 영국 런던을 꼭 추천드리고 꽃 그런 거 하실 분이라면 내가 특히 젊어.
어, 어, 음, 그지. 특히, 어, 꽃꽂이 하실 분이라면, 음,
<laughs> 내가 나이가 어린데 진짜 워홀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꽃에 너무 관심 있고 이렇다 그러면은 진짜 런던 꼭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특히 영국에서 런던에 학원이 다 있어요.
어, 어. 아, 런던에 학원, 학원이 많아?
그러고 학원이 진짜 많아요. 이게 맥퀸즈 말고도 런던 플라워 스쿨, 지타일츠, 까트린 밀러가 프랑스 건데 프랑스 게 런던에 와 있어요.
그, 맥, 맥퀸, 맥퀸즈 말고도? 어,
분점 같은 걸로. 그래서 학원이 모든 학원이 런던에 다 집중이 돼 있고 그러고 플라워 마켓도 진짜 큰 게 런던에 있고 그러 맞아 맞아요.
어, 그지. 첼시 플라워쇼.
그런 플라워 쇼들도 진짜 많고 유럽으로 가기도 쉽 여기 있으면 여기에서 있다가 일주일 프랑스 여행 가서 까뜨린 밀러 수업 듣고 돌아와도 돼요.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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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워홀로. 그게 좋아요. 그리고 네덜란드 내가 가서 수업 잠깐 듣고 돌아올 수 있는 거죠.
좋다. 어,
그거 유로스타 타고 가면 되니까.
어.
그게 진짜 장점이고 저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 워홀 장점은 플로리스트가 되고 싶다면 도전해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다른 나라들보다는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보다는 영어를 쓰는 데니까 일차적으로 의사소통이 되고 일을 구할 수 있으니까
와, 진짜 장점이다, 그거. 음, 음. 그지, 그지. 어, 어, 맞아. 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거의 풀타임 잡으로.
어, 풀타임 잡으로 할 수 있고 하니까 어, 공부도 할 수 있고 해서 음,
어, 공부도 할 수 있고, 뭐, 클래스도 들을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또 자기가 학교 다니실 거라면은 며칠 전에 만났어요.
음,
일하다가 알바하다가 독일에서 플로리스트 공부하신대요.
무슨 학교? 어, 어,
삼 년 정도 거기 약간 칼리지 같은 그런 거잖아요.
어, 칼리지 삼 년?
어, 삼 년 같은 그런 거 하시는데 그분을 만났는데 케이케이에서 일하다 만났어요. 그 진짜 일하면서 손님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분도 설명해 주셨는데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집세가 모든 거기들 중에 런던이 제일 비싸긴 해요.
어, 그럼, 런던이 제일 비싸지.
그래도 그만큼 여기서 살면서 벌면은 그거 말고 진짜 배우고 싶으면 한 번쯤 와서 생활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어, 음, 음,
개인적으로는. 하면서 커리어도 좀 쌓고.
음.
근데 저는 아무래도 목표 이씨 왔기 때문에 거기까지밖에 잘 몰라요.
야, 그게 되게 부럽다, 야. 목표가 딱 있어가지고, 너는 진짜 일도 구했지? 오자마자 바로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지? 또 뭐냐? 하고 싶은 것도 하지, 취미생활도, 뭐 뮤지컬도 하고, 뭐 유럽 여행도 하고,
근데 부담스러운 건 있어요. 나이가 나이이기도 하고 saving을 내가 벌어온 돈 내가 쓰잖아요, 여기서.
음, 어. 꽃꽂이 그 코스가 한 달 들으면 그게 많이 이렇게 배워? 한 달 갖고?
그게 매일해요.
매일 하루에 몇 시간씩?
한 달 내내 수업 시작이 열 시에 해서 거의 네 시, 다섯 시에 끝나요.
어, 그러니까 주 오 일?
점심시간 중간에 있고. 그래서 조 오 일, 월화수목금 다 배우는 거죠.
월화수목금?
그래서 되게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음,
하드한 코스긴 해요.
음,
엄청 단기간 내에 많이 배워야 되니까.
음.
그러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 영어로 해서 영어를 알아야 그게 진짜 좀 마음 아팠던 게 제가 그렇게 엄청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 영어를 아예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시- 신청을 하세요.
수업은 당연히 영어로 할 거고. 영어를 알아 먹어야 또 그것도 수업 들을 수 있겠다. 음, 음,
왜냐면 이게 솔직히 경력 비스무리한 거니까는 진짜 요새 요새는 기본이 다 이걸 듣고 가니까 이제 사, 사- 한국 분들도 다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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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이틀, 어,
이거는 학교가 아니라 수료증이라는 걸 알아.
내 꽃에 관련 있는 사람들은 다 아는구나.
다, 다 아는 거.
영국, 프랑스.
어, 그건 걸 다 아는데 이제 수료증이라는 것도 알아요.
음,
이게 학교 아니고 학원 그냥 돈 내면 다 딸 수 있는 것도 아니까 기본적으로 깔고 가려고 오시는 거예요.
음. 예전에는 그 수료증 하나 있었으면 되게 메리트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완전 필수 코스.
되게 메리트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는 거죠. 아예 그냥 그냥 기본 밑밥 깔로 없으면 진짜 깔고 가는 거 같은 <laughs> 예, 한국의 그거죠.
없으면 이력서도 못 내. 아, 진짜 완전 상업 상업성이다 진짜.
한국의 음, 한국이 그거죠. 그래서 프랑스랑 여기 영국이랑 그걸로 돈 엄청 많이 벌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돈 엄청 많이 내가지고
음, 음, 그지 다 한국 사람들이 완전
비즈니스 엄청 크게 만들었잖아요.
음, 근데 근데 영국 꽃꽂이 그 정원 이런 꽃꽂이가 되게 유명하긴 해.
유명해요.
진짜.
Gardening.
어, 가든.
영국은 gardening이 더 유명해요.
British garden.
어, 맞아요. Gardening이 진짜 유명해가지고 그런 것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런 것 때문에 그랬죠.
음. 한 달간 이렇게 배우니까 돈은 아까운 거 그런 건 없, 없이?
솔직히 조금 더 저렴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은 있죠.
어,
한 오백, 비, 오백도 비싸지만 오백이면 좋겠다라는 생각하지만 그래도 돈이 아깝진 않았어요.
어, 그지. 음,
왜냐면 진짜 그 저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 꿀팁 같은 것도 엄청 많이 가르쳐 주셨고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마음 아프다 그랬던 게 여기에 그 뭐지?
다행이네. <clears throat> 음,
이렇게 해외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라 그러지?
음, 주재원.
어, 그런 분들.
어,
그 와이프분이 진짜 학원을 다 들으셨다 그랬어요.
음,
근데 영어를 못하면 꿀팁을 못 알아가니까 그게 메리트인데 너무 마음 아프다고 그런 말씀 하셨었거든요.
그지. 음.
음, 그런 거죠.
근데 어 근데 그 클래스 들으려면 영어 점수는 따로 없어?
없어요. 못 알아들어도 이게 손으로 다 하는 기술이잖아요.
어, 그지, 그지. 오케이.
그거 그냥 볼 거면 그냥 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를 어느 정도 하시고 오시면 질문하기도 좋고.
어. 그럼 하고 와야. 그럼 이거 영어 그렇게 뭐 진짜 한 달에 거의 칠, 팔, 뭐 팔백만 원, 구백만 원, 천만 원 돈인데 알아먹고 해야지.
맞아, 맞아. 진짜 비싼 거니까. 하려면은 진짜 돈 그렇게 내시고 인턴 같은 거 하려고 해도 이제는 없지만 그런 거 하려고 해도 어느 정도 대화는 통해야 좀 할 수 있잖아요.
돈이 안 아깝지. 음, 음.
그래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너는 그러면 인턴은 몇 시간씩?
저 그냥 저 메일 보내서 어떤 날이 바쁘다 그래서 이날 이날 와도 돼 이러면 그날 가서 아침에 아홉 시에 가서 원래 다섯 시에 끝나요.
아,
근데 이제 인턴이다 보니까 돈을 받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서 내가 일이 있을 때는 중간에 갈 수도 있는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인턴하면서 진짜 많이 배웠어요.
그지. 그러면서 더 많이 배우고,
저 소, 왜냐면 계속 만질 수 있으니까 학교 끝나고도 많이 만져볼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어요.
어, 음. 그게 지금 그 학원하고 연계가 돼 있는 호텔이나 뭐 그런 데서 일을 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지?
연계돼 있는 학, 그 없어진 거예요. 아예.
아,
아예 없어져서 이제는 인턴이 없고 그 뭐지? 그 호텔 안에 그 맥퀸 샵이 또 있는 거예요. 맥퀸이 진짜 유명해요.
음, 음,
여기에서 꽃 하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맥퀸이라고 하면. 왜냐면 영국 왕실 그런 꽃 장식하시고 이랬던 분이어서 그 사람 이름이에요.
아, 아, 그게 사람 이름이야? 맥퀸? 아,
맥퀸 그거여가지고. 근데 지금 그분이 가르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되게 비즈니스가 엄청 크게 하거든요.
음,
꽃 가게도 하고 contract도 하고 웨딩도 하고 다 하기 때문에 이벤트 장식 이런 것도 하고 그래서 호텔에 이제 그것 때문에 샵이 있는 거죠.
음,
거기에서 인턴을 할 수 있어요.
음. 이건 따로 써먹어야겠다. <laughs> 맥퀸 이거는, 어, 이거는 진짜 마지막 멘트를 어떻게 할까?
맞아요, 맞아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멘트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오빠 맨날 뿅! 이렇게 하고 끝내잖아요.
어, 예비 플로리스트.
왜요?
오, 오그다다. 지금까지 런던 오빠?
예비 플로리스트? 뿅!